서울시는 디자인 선도 도시 서울의 역할과 미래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2024 서울 디자인 국제포럼을 동대문 디자인플라자에서 개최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피터 잭 레드닷 회장과 서울 성과와 디자인을 통한 도시 발전 전략을 공유했고, 자하 하디드 건축사무소 크레이그 카이너 수석과는 건축을 활용한 도시 경쟁력 강화 방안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비르깃 마거 서비스 디자인 네트워크 회장은 전 세계 정부가 어떻게 디자인을 전략적 의제로 채택하는지 서비스 디자인의 구체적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대한민국 성장 엔진인 서울시가 바로 그 중차대한 역할을 디자인을 통해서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 여기에 저의 온 관심과 신경이 집중돼 있습니다.